헐.
살 많이 쪘지?
육십오야. 미쳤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미쳤다, 미쳤다. 아, 네, 제가 <laughs> 살이 쪘어요. 제가 사실 전보다는 숫자에 이렇게 연연하진 않아요. 아무래도 전보다는 근육도 많이 생겼고 근력도 많이 붙었고 뭐 숫자는 그냥 숫자일 뿐이고 하니까. 근데 이게 숫자를 떠나서 느껴지잖아요. <laughs> 아, 어, 살짝 옷이 타이트하게 피팅이 되네. 어, 어, 자켓이 어, 왜 이렇게 팔이 안 들어가지? 좀 이런 느낌? 아시죠? 그래서 어, 살이 확실히 찌긴 쪘는데 제가 겨울철에 좀 잘 쪄요. 무슨 곰도 아니고 제가 겨울이 되면은 식욕이 폭발해요. 식욕이 폭발하고 허기도 빨리 지고, 왜냐면 춥잖아요. 추위에서 저희 몸이 저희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허기도 빨리 지고, 근데 허기가 빨리 지면 빨리 채워줘야 되거든요. 또 옷도 저희가 낑겨 입잖아요. 겹겹이 입어서 잘 몰라. 내 몸이 이게 살쪘는지 안 쪘는지 잘 몰라. 팔뚝살도 잘 안 보여. 그렇기 때문에 제가 겨울철이 좀 위험한 계절이에요, 저한테는. 그래서 일단 살이 쪘는데 여기에서 관리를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안 잡아주면 훅 가거든요. 제가 살이 좀 잘 찌는 체질이라서. 그래서 이번 주 살짝 타이트하게 관리를 해볼까 하는데, 제가 전처럼 뭐 올리는 챌린지 이런 영상은 아니고 그냥 일주일 브이로그 식으로 그냥 어떻게 제가 뭐 운동을 관리하, 운동으로 관리하는지, 식이요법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거를 그냥 카메라로 담아보려고 해요. 일단 제가 타이트하게 관리할 때는 세 가지 지키는 게 있어요. 일단 처음에는 일곱 시 이후로 안 먹기, 두 번째는 아침밥 많이 챙겨 먹기, 세 번째는 운동을 두 배로 하기. 저는 이제 더 이상 굶어서 뺄 수 있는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또르르 제가 어렸을 때 한 이십 대 초반만 해도 아, 참 며칠 굶어도, 아니 며칠 아니지, 뭐 하루 이틀 굶어도 멀쩡했는데 지금은 한 끼라도 굶으면 이 현기증이 나더라고요. 진심. 그만큼 운동도 열심히 할 거고 좀 식이요법도 잘 관리를 해줄 거고, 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틀째인데, 아이고, 운동을 하고 왔더니 꼴이 장난이 아니네요. 네. <laughs> 이틀째인데 사실 이때쯤 되면 살짝 위기가 와요. 뭔가 맛있고 또 연말이잖아요. 그래서 폭식하고 싶은 위기가 오는데 특히 밤에 많이 오죠. 왜냐면 소식을 조금 했기 때문에 밤에 이렇게 위기가 이렇게 살짝씩 와요. 그럴 때 제가 어, 칠 년 동안 다이어트를 한 결과 어, 습득한, 터득한 그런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일찍 자기. 이건 좀 흔하고 좀 어려운 방법인데 아, 일단 배가 고플 때는 그냥 자야 돼요. 자고 내일 아침에 맛있는 걸 먹는 걸 상상하면서 자면은 잠도 잘 오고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도 해요. 두 번째는 향으로 식욕을 좀 억제하는 거예요. 왜 저희가 이렇게 향이 조금 짙은 향을 맡으면 식욕이 없어지잖아요. 조금 뜬금없는 팁이긴 한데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요즘 잘 사용하고 추천드리는 그런 로션이나 크림을 추천드릴게요. 일단 먼저 이거는 앤 아더 스토리스에서 Sardonyx Fire Hand Lotion인데 이게 이번 에프더블유로 신상으로 나왔던 거예요. 근데 이게 향이 진짜 향수 같은 향이에요. 엄청 musky하고 rose 향이 돌고 Rises Wild Vanilla and Hints of Bloom, 바닐라 향이 들어가 있는데 엄청 짙은 거의 향수 같은 로션이라서 가끔은 향수 대신에 이걸 그냥 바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를 밤에 바르면 살짝 입맛이 없어지는 그 정도로 좀 강렬한 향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추천드리고, 근데 이 향이 살짝 호불호가 갈릴 만한 향이에요. 이게 아무래도 조금 짙고 강한 향이다 보니까 조금 머리가 아플 수 있는 그런 향이라서 조금 더 light한 걸 찾으시다면 저는 이 프리메라 요즘 이걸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프리메라 망고 버터 comforting body lotion인데 이거랑 그 body wash랑 이렇게 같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망고 버터랑 호호바 오일이 들어가 있는데 향이 확실히 조금 더 가볍다고 해야 되나? 조금 산뜻한 향이고 과일 향, 과즙이 팡팡 터지는 향이 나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가벼운 타입인데 보습 효과가 확실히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샤워하고 나서 전 밤에 주로 좀 샤워를 많이 하는데 배고플 때 그때 딱 샤워 <laughs> 끝나고 이 로션을 발라주면은 촉촉해서 보습 효과도 잘 되고, 왜 요즘 엄청 추워가지고 저희 막 각질 다 일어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거 잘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언니도 엄청 좋아해요. <laughs> 언니가, 언니가 이 바디로션 특히 좋아하더라고요. 프리메라 립밤이랑 이 로션. 그래서 이 프리메라 바디로션도 추천드리고, 아, body wash 요즘 샤워할 때 이걸 사용해주고 있거든요. 이게 pumping으로 돼 있어서 또 사용해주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러, 이렇게 같이 이렇게 세 가지 로션 제품을 추천합니다. 지금 시간은 네 시 십 분 정도, 네 시 십오 분 정도인데 지금부터 한 대략 두 시간 동안 열심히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두 시간 운동을 마쳤는데 제가 원래 한 시간? 보통 한 시간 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지금 살짝 마탱이가 갔어요. <laughs> 지금 살짝 어, 너무 힘들어요. 어, 너무 힘든데? 두 시간 하니까? 하, 아무리 제가 열심히 그동안 운동을 했다 한들 어, 역시 두 시간은 무리 됐어. 음, 약속하러 나가는 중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약속이나 회식이나 특히 요즘 연말이니까 송년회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은데 음, 제가 팁을 몇 가지 드리자면 일단 먼저 스트레스를 받지 마세요. 어차피 이 다이어트는 저희가 건강하고 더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그냥 회식이 있다, 뭔가 약속이 잡혔다면은 그냥 편안하게, 마음 편안하게 가시고 대신에 탄수화물 섭취는 최대한 줄이는 걸로. 그래서 만약에 삼겹살 집에 갔다 그러면 공깃밥은 안 먹고 또 냉면도 먹으면 안 되고 어, 최대한 탄수화물을 줄이는 방향으로 가신 게 아마 몸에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뭔가 메뉴 선정할 때 선택권이 있다. 음, 탄수화물 위주 메뉴보다 아무래도 고기, 단백질 위주인 메뉴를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아무래도 운동을 두 배로 더 하는 거기 때문에 단백질 충전이 필요하거든요. 저도 지금 약속, 친구랑 약속을 하러 가는데 샤브샤브 먹으러 갈 거예요. 그래서 고기 위주로 먹고 대신에 그런 탄수화물은 다 줄일 예정이라서 네, 이렇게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많이 먹어도 괜찮아요, 여러분. 많이 먹으면 뭐 내일 아침에 다 채우면 되죠, 헬스장에서. 그래서 그냥 즐기세요. 음, 스트레스 받지 말고. 제가 요즘 열심히 한 운동이 이건데 adductor랑 abductor? 이게 다리를 모아서 해주는 거. 근데 이게 저희가 막 유산소 러닝머신 막 하고 하면 이 바깥 근육이 많이 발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좀 라인이 제가 원하는 대로 안 잡히는 것 같아서 요 안쪽 근육을 좀 잡아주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좀 다리가 균형 있게 일자로 근육이 예쁘게 잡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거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 세트에 스무 개? 스무 개 해주고 오 배속인 숫자에서는 오 초 동안 멈춰요. 이렇게 많이 땡기게. 이렇게 하면 좀 근육이, 다리 근육이 좀 예쁘게 잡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지금 운동을 다 마치고 집에 가는 중이에요. 오늘도 성공적으로 두 시간 했습니다. 진짜 힘들다. <laughs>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꾸준히 운동을 할 수 있냐, 그런 motivation 어디서 나냐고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사실 저도 인간인지라 안 하고 싶을 때가 많죠. 사실 저도 그냥 침대에 누워서 그냥 핸드폰 하면서 쉬고 싶은 날도 있는데, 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운동을 습관화시키는 거예요. 굳이 아, 오늘 운동하러 가야겠다 이런 생각 없이 그냥 자동적으로 몸이 헬스장으로 가게 만드는 것. 이렇게 해서 습관화시키는 게 꾸준히 운동하는데 가장 효과적이지 않을까. 사람이 어떻게 맨날 아, 오늘 운동하러 가야지, 아, so excited, 항상 이럴 순 없잖아요. <laughs> 그게 더 이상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아무런 생각을 안 해도 내 몸이 운동, 헬스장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습관을 시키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고기는 다 먹었는데 밥은 안 먹기. 대신에 버리면 아까우니까 패스! <laughs> 이런 홍삼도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섭취하는 음식을 줄였기 때문에 이렇게 영양을 틈틈이 챙겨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침밥은 든든하게, 이거는 불고기 뚝배기에다 밥을 말았고, 이거는 이제 후라이 두 개에 계란이 이번에 되게 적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계란 후라이에 김치, 겉절이 김치 이렇게 해서 아침을 든든하게 먹는 게 다이어트의 짱입니다. 몇 킬로인지 한번 볼까요? 오, 육십삼. 하루 만에 일 킬로그램가 빠지지. I'm glowing, aren't I? It's the gym sweat. 운동하러 가요. 오늘은 공복에 운동을 하러 갑니다. 어저께 두 시간 운동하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물만 마시고 다시 운동하러 가요. 그래서 거의 일주일이 끝나가는데, 근데 이제 한 번씩 이렇게 공복에 운동하면은 확실히 그 지방이 좀 더 빨리 태우는 느낌이 들어서 가끔 가다가 이렇게 공복에 운동을 하긴 하는데 자주 하진 않아요. 왜냐면 기력이 딸리기 때문에. 네.
네, 이렇게 해서 일주일이 <laughs> 지났는데 어, 사실 제가 육십 일을 찍었다 하더라도 사실 아마 내일 다시 이제 밥 먹으면 다시 육십삼, 육십사로 돌아갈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중간에 한 번씩 좀 잡아주면은 그래도 이렇게 훅 이렇게 찌지 않으니까 또 어느 정도 이렇게 의식을 하게 되고 해서 좀 제가 필요했던 한 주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촬영해보니까 그 식이요법에 대해서 많이 좀 안 찍었더라고요. 근데 저는 워낙에 먹는 걸 좋아하고 또 먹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고 싶진 않아서 사실 뭐 닭가슴살이나 이런 걸 삶아서 따로 뭔가 식단을 챙기진 않았어요. 그냥 평상시에 먹는 걸 먹되 탄수화물은 최대한 줄이고 또 단백질은 그냥 최대한 늘리고 이런 식으로 좀 소식을 하면서 먹고 싶었던 건 다 먹었던 것 같아요. 아, 물론 군것질 제외하고 뭔가 초콜릿 막 이런 건 다 당연히 안 먹고 해서 그냥 마음 편안히 먹으면서 좀 소식을 했던 것 같아요. 재밌게 즐겁게 봐주셨다면 like와 구독 잊지 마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